경일부동산 김 소장은 오늘 성동 작은 텃밭을 다녀왔습니다. 2차선 도로를 잘 접한 소형 텃밭인데요. 옥수수며 가지, 고구마 등 갖가지 작물들이 예쁘게 자라고 있었습니다. 도시 가까이 이런 텃밭을 가진 분은 얼마나 뿌듯할까요? 오늘의 텃밭은 전체 342평 토지 가운데 도로 옆 84평을 분할하여 매매하는 토지입니다. 이곳은 자연 녹지 지역이고 개발 제한구역입니다. 그래서 가장 바람직한 용도는 텃밭으로 이용하는 것입니다. 우리 집에서 산책하듯 밭에 가서 상추 뜯고 파 뽑아서 고기 구워 된장찌개와 저녁 한상 차리는 꿈. 자연을 좋아하는 우리가 꿈꾸는 바람직한 텃밭 생활입니다. 오늘의 텃밭에 작고 예쁜 컨테이너 농막 하나 두면 어떨까요? 집에서 산책하듯 나와 잠시 밭을 일구고 농막에서 바람소리를 들으며 한나절 보내도 좋겠습니다. 지인들이 찾아오면 금상첨화입니다. 내가 기른 상추며 오이로 고기 파티를 하면 바로 부러움의 대상이 되지요. 부근에 작은 텃밭을 가꾸는 분들이 많습니다. 손에 상추 한 줌 들고 걸어 나오는 분들이 아주 여유로워 보입니다. 오늘의 텃밭은 대구 시지에서도 차량으로 5분이면 도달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도로 옆 토지여서 가격 조정은 편히 문의해 주세요. 예비 텃밭 주인의 편에서 적극 조정하겠습니다.